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재래시장에 생새우 구입하러 나갔다가 굴 한 근을 구입을 했는데요. 굴을 깨끗하게 씻어서 굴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남은 건 어떻게 보관하죠?
불 다 하는 게 좋아요. 얼리면 별로예요.
그냥 한, 얼리면 맛이 없죠?
예.
굴전을 만들 건데요. 지금 제철에 영양이 좋은 굴전은 수험생들이나 유아들한테 주면 참 좋죠. 저는 맵지 않게 고추를 넣지 않고 파프리카하고 당근을 넣었어요. 굴은 반근입니다. 쪽파 두 대, 당근 조금, 파프리카 오 센티미터, 계란 두 개 이렇게 넣고 굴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쪽파는 고명으로 넣을 거니까 송송송 썰어주세요. 파프리카도 송송송송 썰어주세요. 홍고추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홍고추가 매워서 파프리카를 넣습니다. 당근만 넣으셔도 됩니다. 당근도 송송 다져주세요. 야채는 이렇게 다져주세요. 계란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부침을 할 거거든요. 계란은 부족하시면 추가하셔도 됩니다. 맛술 한 방울만 넣어주세요. 썰어놓은 다져놓은 야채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후추 톡톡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소금 한 꼬집 넣어주세요. 초간장에 찍어서 드실 거거든요. 초간장 만들어서 굴을 씻어놓은 물빠짐이 된 굴을 넣어주세요. 굴에 약간 간이 있어요. 이걸 튀김가루에 묻혔다가 하셔도 되는데 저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계란물만 해서 하겠습니다. 팬이 달구어진 다음에 식용유를 넣어주세요. 한 수저씩 이렇게 올려주세요. 굴이 작아서 몇 개씩 들어갑니다. 굴만 익으면 되거든요. 계란은 잘 익으니까 이렇게 붙여주세요. 불은 약불, 중불에서 조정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너무 센 불에서 하면 계란이 쉽게 타거든요.
앞뒤로 놀놀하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겨울에 먹는 제철 굴전, 보드랍고 영양까지 좋아서 아이들한테 어르신들한테 참 좋은 굴입니다. 밀가루나 그 튀김가루를 섞지 않고 계란만 해서 부쳤는데요. 너무너무 부드럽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씹는 식감이 너무너무 부드럽고 맛이 있습니다. 겨울 동안 맛있게 많이 드세요.